자, 오늘의 주제는 여자가 남자에게 관심 없을 때 선 긋는 행동들입니다. 상대 여성분은 여러분에게 관심이 없는데 눈치를 채지 못하고 계속 들이대는 남자가 있어요. 그런 남자에게 여자들은 직접적으로 말은 하진 않고 거절 신호를 보내죠. 오늘은 여자가 남자에게 관심 없을 때 선을 긋는 행동에는 무엇이 있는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상대 여성분이 오늘 제가 알려드린 신호들을 보낸다면 빠르게 포기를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바로 보러 가실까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여자가 남자에게 관심 없을 때 선 긋는 행동 첫 번째, 빚지고 싶어 하지 않는다. 만약에 어쩔 수 없이 둘이 밥을 먹는 상황이 생겼어. 그럼 보통 남자가 여자한테 관심이 있으면 밥을 사주잖아요. 근데 여기서 그 남자에게 관심이 없는 여자는 무조건 더치페이를 하려고 해요. 단 1원도 빚을 지고 싶지 않은 거죠. 그런 남자는 에이, 그냥 커피나 사주세요 라고 하면 아니요, 딱 반 나눠서 제가 바로 보내드릴게요 하면서 나중에 커피도 따로 계산해요. 보통은 밥을 사준다고 하면 감사합니다 하고 얻어먹는 경우가 많긴 한데 그건 그냥 자기 돈도 쓰기 싫고 어장관리를 하는 거지 선을 긋는 건 아니거든요. 진짜 선을 긋고 싶은 사람은 상대 남자에게 여지도 주고 싶지 않고 뭔가 다음에 내가 밥을 사줘야 할 것 같은 다음을 기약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게 싫어서라도 깔끔하게 더치페이를 합니다. 상대 남자에게 빚진 게 있으면 뭔가 찝찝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상대 여성분한테 밥을 사주려고 하는데 극구 반대를 하며 무조건 더치페이를 하려고 한다면 개념이 있는 여자가 아니라 여러분에게 선을 긋는 거라는 거. 두 번째, 대화를 이어가려고 하지 않는다. 여자들은 관심이 없는 남자랑 얘기를 별로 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상대 남자가 나한테 관심이 있는 상태에서 맞장구도 쳐주고 웃으면서 얘기도 하고 다 받아주다 보면 그 남자 입장에선 혹시 얘도 날 좋아하는 마음이 있는 건가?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으니까 쓸데없는 여지를 주고 싶지 않은 거죠. 혼자서 상상도 하게 만들고 싶지도 않고. 근데 또 상대방이 말을 걸거나 질문을 하는데 못 들은 척하고 답을 안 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땐 그냥 무표정 또는 조금 불편하다는 듯한 표정으로 딱 형식적인 대답만 해줍니다. 예를 들어 영화관에서 영화 보는 거 좋아해? 라고 하면 아, 전 사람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라며 선을 딱 그어버리는 거죠. 아니면 말을 더 이상 이어가고 싶지 않다고 하면 네, 아니요로 간결하게 대답을 해요. 남자가 더 이상 말을 이어나가지 못하도록. 남자들은 또 아, 나 원래 말 잘하는데 좋아하는 여자 앞에 있으니까 말이 자연스럽게 안 이어가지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여자들이 그런 상황을 만든 거예요. 여러분하고 별로 대화를 하고 싶지 않으니까 좀 나쁘게 말하면 떨어져 나가길 바라는 거죠. 이럴 땐 자기 합리화 하지 마시고 그냥 상대 여자가 여러분에게 관심이 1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세 번째, 만나자고 하면 바쁜 척을 한다. 관심이 없는 남자가 제가 밥 한번 사드리고 싶은데 혹시 시간 괜찮으세요? 라고 물어보면 아, 그날 바빠서 안 될 것 같네요 라고 단칼에 거절을 해요. 이게 상대가 싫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바쁘거나 일정이 있으면 구체적으로 정당성이 있게 말을 하는데 그냥 그날 일이 있어서 또는 바빠서 안 될 것 같다고 하면 여러분에게 선을 긋는 거예요. 이건 예의가 없는 게 아니라 제발 좀 눈치채라고 일부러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난 전혀 1도 관심이 없는데 계속 다가오면서 귀찮게 하는 게 싫으니까 착하게 얘기했다가 괜히 또 여지를 주고 싶지 않은 거죠. 너무 무거운 분위기가 싫어서 장난식으로 거절을 하는 여자들도 있어요. 내가 너랑 밥을 왜 먹어? 내가 너랑 영화를 왜 보냐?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만약에 회사 동료가 만나자고 했다? 그럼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해요. 아, 무슨 일이세요? 라고 하며 사무적으로 볼 일이 있냐는 식으로 얘기를 하며 거절을 하는 거죠. 더 나아가서 진짜 상대 남자가 들이대는 게 극도로 싫은 사람은 땡땡씨, 제가 영화표가 생겼는데 혹시 같이 보러 가실래요? 라고 하면 아, 저 그날 약속 있어서 안 돼요 라고 해요. 그게 왜요? 그냥 거절한 거잖아요. 그 남자가 언제라고 얘기를 했나요? 언제라고도 얘기 안 했는데 여자는 이미 약속이 있다고 했다는 거. 네 번째, 남자친구가 있다고 한다. 이건 솔직히 관심 없는 남자에게 선긋기 제일 좋은 방법인데요. 나한테 관심이 있어 보이는 상대 남자가 땡땡씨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면 네, 있어요 라고 해요. 여기서 팩트는 실제로는 없는데 있다고 한다는 거. 솔직히 남자친구 있다고 한마디만 하면 모든 게 정리가 되거든요. 번호를 따였을 때도 상대 남자가 별로 마음에 안 들면 아, 저 남자친구 있어요 라고 많이 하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힘을 들이지 않아도 되고 그냥 거절하기 제일 쉽다는 거죠. 아무리 봐도 남자친구가 없는 것 같은데 애인의 유무를 내가 물어봤을 때 남자친구가 있다는 대답이 돌아온다면 여러분에게 완벽한 선을 긋는 거니까 하루라도 빨리 눈치채시고 그만 대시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이렇게 여자가 남자에게 관심없을 때 선 긋는 행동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상대 여성분이 오늘 제가 말씀드린 4가지 행동들을 한다고 하면 여러분에게 거절 신호를 보낸 거예요. 싫으면 그냥 싫다고 말하면 되지 않냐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나를 좋다고 하는 그 사람 앞에서 직접적으로 면전에 대고 어떻게 너 진짜 싫으니까 그만해 라고 하겠어요. 여자들도 최대한 예의 있게 돌려 말하는 방법을 찾으면서 거절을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선을 긋는데도 눈치를 채지 못한다면 여러분이 선을 넘은 거고 여러분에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연애에 관련해서 더 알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무료 칼럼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